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하고 과학적인 다이어트 방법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유전자 검사를 통한 방법인데요.
유전자 검사하면 뭐 나오는데? 그게 다이어트에 어떤 도움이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드시죠? 우선 건강을 위해서 유전자 검사를 하는 이유는 개인의 유전적 특성과 질병에 대한 위험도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고 개개인에 맞춰진 건강관리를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창 외국에서는 이 유전자 검사로 내 조상 찾기 혹은 잃어버린 가족 찾기 그런 게 유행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여자 백인 스탠드업 코미디언이 자기 조상이 궁금해서 이 검사를 하셨대요. 뭐 여러 나라 몇 프로, 뭐 여러 나라 몇 프로 있는 와중에 콩고 유전자가 일 퍼센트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백인인데 이 콩고 유전자는 어디서 왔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검사를 할 때 이 안을 긁기 이 유전자 검사를 바탕으로 약 다섯 가지의 결과를 우리는 예측하고 관리를 할 수 있는데요. 질병 예방, 맞춤 식단, 운동 계획, 약물 반응성 분석, 유전자 조기 진단 관리, 생활 습관 조정, 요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식단과 운동 계획, 생활 습관을 나에게 맞춤으로 어떻게 관리를 할 수 있는지가 핵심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영양적인 부분을 좀 살펴보면요. 검사 결과에서는 내가 유전적으로 어떤 비타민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잘 흡수하는지 혹은 잘 활용하지 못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제가 예, 유전적으로 비타민 A를 효율적으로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그 결과를 제가 참고해서 지금 현재 내 비타민 A가 잘 관리가 되고 있는지, 내 몸에 충분히 흡수가 되고 있는지 현재의 건강검진을 통해서 둘이 비교를 하는 거죠. 만약에 유전적으로 내가 비타민 A를 잘 흡수하지 못하는 사람인데 지금 건강검진을 해보니까 진짜 현재 상태로도 어, 비타민 A가 부족하다는 결과를 나오면 저는 이를 보충하기 위해서 비타민 A가 풍부한 식단이나 뭐 영양제를 섭취할 수 있겠죠. 이런 방식으로 더 나아가서 개인마다 이상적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섭취량을 파악하는 것이 가능한 겁니다. 어떤 사람은 탄수화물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어떤 사람은 지방을 더 잘 사용하는데 우리가 똑같이 먹어도 누구는 살이 찌고 누구는 살이 안 찌고 이러는 이유가 이런 대사의 효율성이 달라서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내 몸뚱이가 어떤 영양소를 먹었을 때 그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에너지로 변환을 해서 내 몸에 지방으로 찌꺼기로 남기지 않고 다 써버리냐, 그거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방을 잘 변환하는 사람이라면 저탄고지 식단이 잘 맞을 것이고, 단백질을 잘 변환하는 사람이라면 고단백 식단이 잘 맞을 것이고, 탄수화물을 잘 변환하는 사람이라면 아, 그럼 빵을 먹어도 네, <laughs> 하지만 뭐든지 많이 먹으면 살이 찌겠죠. 그리고 또 비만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유전자 변이가 있을 경우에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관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스트레스와 예민도가 높아질 수 있는 유전적 변이가 보일 경우에는 내가 꼭 먹고 싶어서가 아니라 스트레스로 인한 폭식의 위험이 큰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스트레스 관리에 좀 더 초점을 맞춘다던가, 에너지 소비를 잘 못하는 유전자 변이가 있을 경우에는 기초 대사량 자체를 높여서 에너지를 더 많이 소비할 수 있게끔 식단과 운동에 초점을 맞출 수도 있는 거죠. 체중 감량에 저칼로리 식단을 섭취하는 거는 사실 당연한 이야기이긴 한데요. 그런 유전자가 나에게 있는지 없는지 아는 사실만으로도 여러 방면에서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궁금하니까요. 네, 그런데 식단 관련해서 저희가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어요. 유전자 검사 결과로만 나에게 맞는 식단과 영양소를 챙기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유전자 검사는 내가 선천적으로 타고난 것, 진짜 유전적으로 내가 타고난 것이 이렇다라는 예측에 관한 검사 결과예요. 그래서 유전적인 결과의 한 부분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그게 환경적으로 내가 잘 개선되어 있는 경우에는 현재 상태는 너무 건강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반대로 어떠한 타고난 유전적인 부분은 너무 좋은 부분이 있는데 그게 환경적으로 잘 관리가 안 되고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현재 내 건강 상태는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 건강 상태가 어떤지 건강검진이나 혈액검사 또는 모발검사를 통해서 유전적인 검사와 함께 또 현재 나의 상태에 겹쳐지는 문제에 대해서 식단과 영양소를 섭취해주는 것이 올바른 방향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주세요. 자, 그럼 다음은 운동에 관한 적용인데요. 검사를 통해서 내 몸의 근육이 어떤 운동에 적합한지 알 수 있고 또 운동 후 근육 회복 능력 속도가 어떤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근육 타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마라톤 같은 지구력에 대한 활동에 적합한 slow twitch muscle, 그리고 스프린트나 무거운 역도 같은 폭발적인 운동 활동에 적합한 fast twitch muscle인데요. 검사를 통해서 내 근육이 어떤 타입의 근육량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slow twitch muscle이 더 많은 사람이라면 마라톤이나 수영 같은 활동을 할 때 에너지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Fast twitch muscle이 더 많은 사람이라면 인터벌 달리기나 역도 들기 같은 폭발적인 운동을 할 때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자, 이거를 진짜 쉽게 예를 들어서 fast 근육은 토끼 근육, 슬로우 근육은 거북이 근육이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토끼는 이십 미터를 빨리 가는 것은 잘하지만 이 킬로미터를 지속적으로 계속 가는 거는 힘들어할 수 있어요. 반면에 거북이는 단거리를 빨리 가라고 하면 너무너무 힘들겠지만 느릿느릿 꾸준히 이 킬로미터 가는 거는 잘할 수 있거든요. 내가 가진 근육이 토끼 근육이 많은지 거북이 근육이 많은지를 파악을 하면 나한테 효율적인 운동을 찾을 수가 있는 건데요. 토끼 근육이 많은 사람들은 인터벌 달리기, 무게를 치는 웨이트 같은 고강도 운동을 할 때 에너지를 더 잘 변환을 하고 내가 느끼기에도 더 잘하고 내가 더 잘하니까 흥미를 더 느낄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반면에 거북이 근육이 많은 사람들은 마라톤, 수영, 저강도의 지속적인 근력 운동 등을 더 잘하고 흥미를 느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체중 감량을 원하고 내 근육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는 이 효율성에 대해서 한번 좀 꼼꼼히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자, 운동의 효율이 좋다는 건요, 내가 적은 에너지를 쓰면서 많은 움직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좋다는 건데요. 이거를 차로 따지면 연비가 좋은 거예요. 적게 먹고도 멀리 멀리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럼 우리는 먹는 에너지보다 쓰는 에너지가 더 많아야 체중이 감량되는 거잖아요. 그쵸? 운동의 효율이 좋다는 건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도 내가 많이 움직여야 살이 빠진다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나요? 나는 현미밥을 삼분의 일 공기밖에 안 먹었어. 근데 내가 운동 효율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 삼십 킬로미터는 뛰어야 내가 세 숟갈 먹은 밥이 빠진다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이해가 쉽죠. 자, 그러니까 fast muscle, 토끼 근육이 내 몸에 많은 사람은 운동 수행 능력 자체는 마라톤보다 단거리 달리기를 더 잘 수행할 확률이 높아요. 그렇지만 체중 감량, 즉 덜 움직이면서 조금 움직이면서 많은 에너지를 사용을 하는 게 목적이라면 마라톤 같은 운동을 해야 체중 감량이 훨씬 더 효과적일 거고 나한테 부족한 근육 타입을 보완해주면서 근육의 밸런스가 전체적으로 맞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토끼 보고 너는 그냥 빨리 뛰지 말고 삼십 킬로미터를 천천히 뛰어야지 네 몸에 좋다니까 이러면서 계속 그런 나, 내가 너무 힘든 운동을 나한테 계속 시키면 너무 힘들어하겠죠. 너무 힘들고 재미가 없으니까 중간에 아, 나 이제 안 해! 이러고 그냥 포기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운동의 강도와 운동량이 너무 또 낮아지면 체중 감량도 효과적이지 않고 운동의 밸런스도 맞지 않을 거예요. 전체적인 운동의 총량이 결국엔 줄어드니까요. 우리가 또 운동도 재밌어야 하잖아요. 재미없는 거 억지로 하기 힘들잖아요. 그쵸? 개인적인 체력 수준, 운동 강도, 건강 상태, 흥미 유지에 따라서 운동 결과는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겠고요. 근데 또 흥미로운 점은 fast 근육이 슬로우 근육에 비해 더 크고 두꺼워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라톤 선수와 역도 선수의 체형을 비교해보면 확연히 다른 걸 볼 수 있고, 우리가 선천적으로 fast muscle이 많은 사람과 슬로우 머슬이 많은 사람에 따라서 타고난 내 몸에 외형적으로 보일 수 있는 체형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저번 영상에서 저희 아빠와 시아버지의 체형이 다르다는 점을 제가 잠깐 설명해 드렸는데 요 원리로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내 근육의 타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 수 있고, 그것에 따라서 효과적인 운동 계획도 세울 수 있으니까 너무 좋겠죠. 지금은 이렇게 과학적인데 예전에는 정확도에 대한 문제도 있었고 그런 증명되지 않은 여러 회사들에서 무분별하게 유전자 검사가 진행되는 문제가 있었다고 해요. 요즘에는 우리나라에서 직접 까다로운 절차를 통해서 인증을 받은 곳에서만 유전자 검사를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인증을 받은 회사에서만 Direct to Consumer, 줄여서 디티씨 유전자 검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까지 약 여섯 군데 유전자 검사 회사에서만 디티씨 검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네요. 정기적으로 감사를 진행하는데 감사 기간에는 서버가 마비될 정도로 까다롭게 관리되어진다고 하니까 신뢰도 부분에서는 제 생각엔 좀 믿을 만한 검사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유전자 검사 결과에 대한 정보가 어디서 어떻게 쓰일지 모른다는 점이에요. 유전 정보 결과를 제공하고 그거를 폐기하겠다, 이런 조항이 아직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검사를 받을 당시에도 관련된 동의서를 짜잔 이렇게 작성을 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유전자 검사 결과의 생성 결과 제공 부분은 우리가 필수로 동의를 해야 하더라고요. 뭐 물론 추후 발전을 위해서 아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 결과 검사가 쓰이면 너무 좋겠지만, 아, 먼 훗날 이제 제 유전자 정보를 가지고 저와 같은 복제인간이 한 열 명 정도 이렇게 만들어져가지고, 아, 네. <laughs> 너무 같죠? 그런데 저는 제 유전자 정보가 너무너무 궁금했고 제 유전자 검사와 현재 건강 상태를 비교해서 식단과 영양제를 세팅하고 또 제 메인 기술인 체형 분석을 통해서 운동까지 맞춤으로 제공을 한다면 진짜 진짜 이거는 안 건강할래 안 건강해질 수가 없는 조합이잖아요. 이게 진짜 건강을 위한 다이어트잖아요. 이게 진짜 제가 원하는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시온 선생님과 함께 직접 이 웰니스포유 청담이라는 센터에서 유전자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추후 영상에서 검사 결과를 여러분께 공유해드릴 거고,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식단과 운동을 직접 한 달 동안 해보면서 얼마나 애프터가 나오고 실제로 저희가 느껴지는 컨디션이나 그런 부분은 어떤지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웰니스포유 청담에 다녀온 후기 영상은 제가 최대한 빨리 편집을 해서 브이로그 형태로 여러분께 보여드릴 거고요. 검사지를 받고 약 한 달 동안의 과정을 담은 before after 영상은 한 오월쯤 업로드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그리고 체형 분석을 통해서 개개인에게 점점 맞춤화된 올바른 방향의 식단과 영양제 그리고 운동을 제공하는 센터들이 아주 많아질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게 정말 올바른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더 건강해지고 날씬해질 저와 시온 선생님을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그럼 안녕!